리스 제임스는 이 정도면 사실 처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있죠. 저 진짜 다른 한편으로 이런 편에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꾀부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캐스터 김용남입니다. 일단 저와 함께 하게 될 파트너를 먼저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완우 해설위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둘이 여기에 있게 된 이유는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새로운 코너로 인사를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바로 주간 EPL 시간인데요. 1라운드 동안의 다양한 이야기들, 잘했던 부분, 못했던 부분 이렇게 총 정리를 하는 시간으로 여러분들께 이번 시즌부터 좀 함께 하려고 이렇게 저희 둘이 호흡을 맞추게 됐어요.
저도 사실 김용남 캐스터랑 한 번도 호흡을 맞춰본 적이 없어서 지금 어색하기는 한데 앞으로 이제 계속 저희가 해야 되잖아요.
네. 네.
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그렇다면 이제 1라운드 개막전부터 좀 이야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첫 경기가 이제 맨유 대 풀럼의 경기였었죠.
네.
이때 맨유가 1대 0으로 승리를 따냈는데 지르크지의 이제 선제골이 터졌었기 때문에 맨유 팬들은 좀 기대해볼 만한 경기지 않았나 라고 평가가 좀 되는데 이완우 해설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네, 사실 이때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도 이번 시즌 영입을 굉장히 잘했어요. 여름 이적 시장 때 수비수에 대한 보강도 했고 공격진에도 이제 지르크지 보강했고 전체적으로 이적 시장을 확실히 지난 시즌과 비교했을 때 잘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일단 전반전에 찬스를 만든 거에 비해 결과를 내진 못했거든요. 그러면서 후반전 갈수록 약간 초조해지는 흐름이 있었는데 마침 또 지르크지가 교체로 들어와서 이 방점을 찍어주는 거 보고 아, 그래도 이번 시즌 맨유가 출발이 좋구나 결과를 가져갔던 개막전 경기였습니다.
지난 시즌, 이번 시즌 놓고 비교해보면 터너 감독은 좀 많이 달라졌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지난 시즌 거의 똑같다고 생각이 드시나요?
아직 표본 자체는 적기는 한데 커뮤니티 실드라든지 이번 개막전 경기 봤을 때 저는 조금 나아진 것 같아요.
네.
일단 보강 잘한 부분을 차차하고 경기력만 놓고 봤을 때 지난 시즌 맨유 가장 큰 문제가 그 간격이 벌어지는 문제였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이 확실히 좀 개선된 부분이 커뮤니티 실드에서도 나왔고 풀럼전에도 나왔어가지고 그 공수 전환할 때 막 이렇게 되고 막 그랬었는데 지금은 다 같이 이렇게 해서 막 간격 유지가 되더라고요. 좀 그래가지고 그 부분 봤을 때 아, 이번 시즌은 맨유가 그래도 적어도 지난 시즌보단 잘하겠다. 좀 일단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다음 경기 좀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입스위치 대 리버풀인데 이 경기 이완우 해설위원이 직접 중계했었었죠?
네, 이 경기를 또 제가 중계를 해가지고 이 경기에 대해서는 할 얘기가 좀 있죠.
네.
아무래도 입스위치 이 맥케나 감독이 워낙에 주목받았던 감독이었고 리버풀의 또 슬롯 감독의 이제 정식 데뷔전이기도 했다 보니까 여러모로 좀 볼거리가 많은 경기였는데 입스위치가 확실히 전반전에 되게 잘했습니다.
네.
특유의 그 압박도 보여줬고 그 특유의 이제 아래쪽에서 빌드업하면서 상대 끌어당기다가 바로 그냥 다이렉트하게 나가는 패턴들도 많이 나타났거든요. 근데 문제는 역시 후반전. 후반전에 확실히 입스위치가 에너지 레벨이 떨어지면서 결국 리버풀이 이제 체급 보여주면서 결과를 가져갔는데 여러모로 좀 인상적인 부분이 양팀 감독에겐 있었다. 좀 이렇게 얘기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살라가 조금 달라졌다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머리 쪽이 일단 많이 달라졌죠. <laughs> 우스갯소리로 이런 얘기도 있잖아요. 공기의 저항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laughs> 머리를 다 민다.
네.
살라가 그 부분에서 일단은 이번 경기만 놓고 봤을 땐 좀 수혜를 많이 본 것 같았습니다.
아스날입니다. 황희찬의 울버햄튼한테 2대 0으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확실히 이번 시즌 아스날한테 거는 기대감이 아스날 팬들이 굉장히 크죠.
네.
이번 시즌만큼은 다시 한번 우승 도전할 수 있겠지 이런 기대감이 있을 것 같은데 확실히 그런 좋은 경기력 보여준 것 같습니다. 사카가 이날 경기도 에이스 같은 활약을 했고 무난하게 이제 2대0 승리 가져가면서 일단 첫 단추 아주 좋게 잘 꿰맸거든요. 앞으로 일정에서 이제 계속 연승을 하면서 맨시티랑 이제 우승 경쟁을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아스날이 승리를 따내면서 좋은 분위기를 만든 것도 만든 건데 그 모스케라 <laughs> 선수의 행동 때문에 오히려 더 화제가 많이 됐잖아요.
와, 네, 이 장면은 전 진짜
원래 그 심판 자격증도 있잖아요.
맞아요.
네.
전 그래서 그거 보고 무슨 생각 들었냐면 심판들이 때로는 그냥 직관적으로 보이는 그대로 바로 판정을 했으면 좋겠다. 사실 목 조른 그 행위는 누가 봐도 난폭한 행위잖아요.
그러니까.
근데 제가 볼 땐 심판 입장에서 목을 졸랐지만 엄청 세게 팍 이런 것도 아니고 힘이 막 엄청 가해진 건 아닌 것 같아 막 이러면서 뭔가 해석을 하려고 한 것 같아요. 그런 장면 굳이 해석할 필요 없고 그냥 보이는 그대로 난폭하니까 바로 퇴장 줘야 돼요. 제가 볼 때는.
아니 그래요. 이게 목 조른 것도 있었고. 아니 왜 제주스의 거기를 건드리는 거냐고.
그거는 그냥 엉덩이를 친 것도 아니고 어떤 손가락 그 행위가 있었잖아요.
넣었어.
근데
그걸 왜 쑤시냐고. 근데 아무런 것도 안 받았잖아요.
네, 그 전 장면도 그렇고 이 장면도 그렇고 모스케라 추후 징계나 이런 게 있을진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 울버햄튼 경기 할 때 주요 인물, 요주의 인물로 좀 지켜봐야 할 선수가 아닌가 그런 생각 듭니다.
응. 그리고 다음 경기 좀 이야기하자면 이제 에버튼 대 브라이튼. 브라이튼이 사실 감독 나가고 나서 데제르비 감독이 누군가가 좀 대체제가 완벽하게 좀 부활할 수 있을까라는 느낌을 줬는데 첫 경기부터 3대 0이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일단 브라이튼이 그래도 그 데이터베이스를 기반으로 본인의 팀 스타일에 맞는 감독을 데리고 오는 그 시스템이 잘 돼 있거든요. 그게 이제 포터부터 데제르비까지 이어져서 그 아래부터 풀어나가는 빌드업 축구가 이어져 온 건데 사실 휘르첼러도 그런 스타일에 맞는 유형의 감독이긴 합니다. 휘르첼러도 장크트 파울리에 있을 때 아래쪽부터 체계적인 빌드업, 그리고 측면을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게 특징인데 데뷔전부터 진짜 엄청난 결과 만들어냈어요. 특히
거기서 미토마의 활약은 좀 어떻게 보셨나요?
미토마가 진짜 바로 개막전부터 보여줬죠. 특히 휘르첼러 감독의 전술 특징이 윙백이라든지 윙들 되게 좀 적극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거든요. 그런 부분에 있을 때 아마 미토마라든지 다른 윙어 자원이 수혜를 받지 않을까 싶었는데 윙어들이 확실히 이날 엄청 활약이 좋았습니다. 미토마뿐만 아니라 민테도 활약이 좋았거든요. 확실히 브라이튼이 이번 시즌 조금 떨어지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많았는데 개막전 보니까 생각이 조금 달라지긴 했어요.
그렇다면 반대로 사실 에버튼은 션 다이치 감독이 계속해서 이끌고 있긴 한데 지난 시즌 승점 삭감도 당했고 근데 그런 상황들 속에서 어쨌든 강등은 막아냈잖아요. 근데 어쨌든 출발이 또 안 좋거든요.
네, 사실 션 다이치 감독이 지금까지는 저는 그래도 할 수 있는 최선은 했다고 보거든요. 근데 사실 저는 또 그 다른 반면에 한계가 있는 감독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이번 시즌 개막전도 홈에서의 경기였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졸전이었고, 그리고 이번 시즌 이적 시장도 본인들의 뭐 자원 한도 내에서 나름대로 최선의 이적 시장도 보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홈에서 너무 졸전을 펼쳐서 앞으로가 조금 걱정되긴 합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티키앤타카의 컨텐츠는 피파대낙닷컴의 제작비 지원으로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더 오래, 더 즐겁게, 더 자주 즐기기 위해서 피파대낙닷컴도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FC온라인 이적시장 수수료 많이 부담되셨죠? 집에서는 PC방 혜택을 받지 못해 많이 불편하셨죠? 피파대낙닷컴이 모두 해결해드립니다. 업계 유일 진행 과정까지 모두 녹화되어 믿고 맡길 수 있는 업체. 지금 검색창에 피파대낙닷컴을 검색하세요.
시작부터 좀 기대를 모았던 매치업도 하나 있었습니다. 웨스트햄 대 애스턴 빌라. 일단 두 팀이 이번 여름 이적 시장 보강이 정말 남달랐잖아요.
그렇죠. 자, 이번 여름 이적 시장 가장 잘 보낸 팀 1, 2위 꼽으면 딱 이 두 팀이라고 얘기해도 뭐 누가 뭐라고 할 사람 없을 것 같거든요. 그만큼 잘 보냈고 또 웨스트햄이 감독도 바꿨잖아요.
맞아요.
로페테기 감독이 들어오면서 이제 모예스와는 조금 다른 스타일로 팀을 잘 이끌지 않을까 기대를 했는데 아무래도 역시 전술적으로 조직이 잘 돼 있는 애스턴 빌라가 일단 개막전은 좋은 결과를 가져갔습니다.
에메리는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런 약간 중상위권 팀? 이런 팀의 지휘봉을 잡았을 때 좀 전체적으로 잘하는 것 같고, 사실 로페테기 감독도 굉장히 좀 칭찬받았던 시기도 있었었는데 오히려 라리가에서 좀 안 좋았던 시기도 좀 있었었잖아요.
네, 저는 로페테기 감독이 세비야 시절 때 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세비야에서 그 21, 22 시즌 그때 리그 4위하고 수비 지표도 리그에서 가장 좋았던 팀이었고 특징이 확실하거든요.
네.
아래에서 상대 공격수 끌려 나올 때까지 기다리고 있다가 나오면 이제 그때 확 스피디하게 나가는 그런 스타일을 사실 울버햄튼에서 잠깐 있을 때도 보여줬는데 웨스트햄에서도 아마 그런 부분을 아마 기대하고 영입하지 않았나 싶거든요.
네.
근데 아무래도 1라운드이기도 했고 아직 전술적으로 호흡을 맞출 시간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결과 자체는 뭐 좋은 결과를 얻지는 못했습니다.
대부분 프리미어리그는 저는 느낍니다만 1라운드에 좀 빅매치들을 일부러 좀 넣는 경우들도 <laughs> 있어요. 근데 그 시작이 사실 첼시 대 맨시티였는데 이 경기에서는 그냥 맨시티가 2대 0으로 첼시를 잡았어요.
어우. 네, 확실히 맨시티가 왜 괜히 디펜딩 챔피언이냐 이런 걸 좀 보여준 것 같고, 그리고 사실 이 경기에 로드리도 안 나왔고 포든도 뭐 정상적인 몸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그냥 전반 절반만 뛰었었거든요.
그렇죠. 네.
와, 근데도 결과 내는 거 보니까 맨시티는 맨시티다.
그럼 맨시티에서는 누가 가장 좀 잘했다고 보세요?
코바시치가 사실 로드리가 빠졌기 때문에 그 공백을 누가 대체할 것이냐, 대체한다 해도 로드리만큼 해줄 수 있을 것이냐 이 문제였는데 코바시치가 그 자리에 나와서 생각보다 잘해줬고 득점까지 했잖아요.
맞아요.
와, 확실히 이날 경기는 뭐 그런 부분 봤을 때 그냥 코바시치를 가장 수훈 선수로 꼽아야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옛날에도 코바시치가 가끔 가끔 슈팅을 때리긴 했거든요. <laughs> 자주 때리진 않아.
이런 얘기가 있어요. 코바시치 한 시즌에 한두 번 나오는 원더골, 요 개막전에 이미 하나 터진 거거든요.
그럼 이제 끝이에요?
그럴 수도 있다는 거죠. 이제 앞으로 몇 개가 터질지 이번 시즌 좀 지켜봐야 하겠습니다.
<laughs> 네. 근데 반대로 첼시는 사실 이제 마레스카 감독도 처음이었고 선수들도 또 이번 시즌에 진짜 많이 사잖아요.
네. 맞아요. 그리고 프리시즌 때 뭐 다양한 선수를 시험하고 계속 본인의 스타일을 좀 선수들한테 넣으려고 시도를 했는데 사실 프리시즌 때 결과가 좋진 않았죠.
맞아요.
뭐 프리시즌 때 뭐 갈수록 개선되는 모습은 있었지만 여전히 뒷공간 노출되고 빌드업하다 미스하고 이런 장면이 있었는데 사실 이날 경기, 오늘 경기, 이날 경기도 그런 장면이 있었습니다. 빌드업하다가 뺏겨서 코바시치한테 연결되고 바로 중거리 슛 득점. 여전히 좀 문제점이 노출됐었기 때문에 빨리 이 조직을 가다듬는 게 일단 첼시로서는 우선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좀 드는 경기였습니다.
제가 볼 때는 첼시 팬들이 좀 용서 못할 선수가 있어요.
<laughs> 있죠?
리스 제임스는 이 정도면 사실 처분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진짜 다른 한편으로 이런 편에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거 꾀부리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 합리적인 의심까지 들어요.
아, 주고받고 들어놓고?
예, 근데 또 나오면 잘하긴 해요.
아.
그렇게 오래 쉬었는데 나오면 또 거기에 나올 수 있는 선수 중에 제일 잘해.
근데 이제 나올 수 있는 게임이 몇 게임 없어.
<laughs> 진짜 딜레마예요.
아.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 경기죠. 레스터 대 토트넘. 포스테코글루 감독의 두 번째 시즌이에요. 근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나는 전체적으로 감독 지휘봉을 잡았을 때 두 번째 시즌에 우승을 했다. 근데 지금 하는 꼴 봐서는 우승은커녕 본인이 나가게 생겼거든요.
그리고 뭐 지난 시즌 좋은 공격 축구를 보여주긴 했지만 수비적인 부분에서 리스크도 또 분명 보여줬었잖아요.
아.
근데 이번 첫 경기를 보면은 딱 지난 시즌에 보여줬던 그 좋았던 부분과 안 좋았던 부분이 그냥 그대로 나타났던 그런 경기가 아니었나. 일단은 1라운드 결과만 봤을 때 비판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이번 개막전 시작하자마자 솔랑키를 넣었어요. 첫 경기 어떻게 평가하시나요?
근데 저는 솔랑키 한 명만 놓고 보면은 저는 나쁘지 않았어요.
오.
네, 솔랑키 앞쪽에서 뭐 압박도 열심히 하고 뭐 측면으로 빠져서 이제 다른 선수를 안쪽에 들어가게 하는 그런 움직임도 좋고 그리고 찬스도 제법 많이 만들었는데 결정력에서 살짝 아쉬운 부분이 있긴 했었거든요. 근데 그런 거 말고는 뭐 동료 활용하는 부분이나 움직임은 저는 괜찮았던 것 같아요.
매번 이야기 나오는 그 N연좌죠. 제이미 바디. 이번에도 결국 골 넣었거든요.
사실 지난 시즌도 챔피언십에서 18골 넣으면서 팀 내 가장 많은 골 넣었거든요. 근데 지난 시즌에는 약간 교체로 나온 경기도 많았어요.
맞아요, 맞아요.
와, 근데 기록을 보니까 출전 시간 대비 가장 골 결정력 좋은 선수 1위가 또 바디였대요. 확실히 바디는 뭐 나이가 들어도 뭐 여전하구나, 결정력 변함없구나라는 걸 좀 느꼈고 이번 경기에서도 되게 특유의 라인 브레이킹 그 공간 파고드는 움직임 똑같더라고요.
오. 사실 바디는 다른 것보다도 그 제스처 때문에 <laughs> 네, 토트넘 팬들을 제대로 긁었거든요.
오, 우리는 우승 한 번 했고 <laughs> 너네는 0이다. <laughs> 와, 저 그거 보고 와, 이거 자극 제대로 했다.
토트넘 팬들 입장에서는 그럴 거예요. 이런 상황을 바꾸기 위해서는 포스테코글루 감독으로는 절대 안 된다라는 분위기.
네. 일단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너무 plan A만 고집하는 게 지난 시즌 문제였는데 프리시즌 때나 이번 개막전 경기 봐도 똑같습니다. 수비 그 리스크에 대한 보완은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 같고 팀 공격이 안 풀리는데도 계속 본인들이 하는 거 그 플레이 계속 고집하고 폭탄 돌리기 하다가 그냥 끝난 느낌이거든요. 결국에는 토트넘이 조금 더 경기 안 풀릴 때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전술이 이제 포스테코글루는 필요하지 않을까.
저는 사실 근데 그런 것도 아쉽긴 해요. 요새 뭐 인버티드 풀백이다라는 것들을 많이 활용하면서 측면 풀백들을 파이널 서드 안쪽으로 집어넣는 활용들을 많이 하는데, 사실 손흥민 선수가 측면에 있다가 안쪽으로 들어와서 슈팅 때리는 경우가 진짜 많았잖아요.
맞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뭐 득점왕도 하고 그랬었는데 지난 시즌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손톱 활용도 많이 되기는 했지만 지금 현 흐름을 놓고 봤을 때는 손흥민의 장점을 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많이 죽이는 거 아닌가.
음, 음. 그렇죠. 사실 우도기가 하프 스페이스 지역을 보통 많이 점유를 하면서 손흥민이 오히려 왼쪽에 계속 넓게 좀 폭 넓게 벌려 있거든요. 그러면은 사실 손흥민 선수 특유의 슈팅 스킬이나 이 득점력을 좀 활용할 수 없는 부분이 되다 보니까 계속 뭔가 좀 낭비하는 느낌이 많이 들어요. 이 부분을 이제 좀 다르게 좀 유연하게 변화도 주면서 바꾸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계속 안 나타나니까 토트넘 팬들이 아마 미처 자빠질 노릇일 것 같은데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이 부분에 대한 보완을 빠르게 몇 라운드 안에 해낼지 좀 추후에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프리미어리그 개막과 동시에 1라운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요약을 해봤고,